네, 안녕하십니까. 소사역 월드메르디앙 아파트 오늘 좀 소개해 드릴게요. 정부 규제 완화로 주택시장이 점차 활성화되고 있는 거 아시죠? 이번에 소형주택하고 오피스텔은 규제를 많이 풀 겁니다. 주, 아마 종부세에서 제외시켜 줄 것 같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여유 있는 분들이 이제 임대 수요를 받고 투자 목적으로 이런 집들을 이제 매입하지 않을까. 지금 마지막 단계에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부천은 호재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원래부터. 그리고 소사역 월드메르디앙은 그 중에서도 가장 입지가 좋은 그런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곡 본동 칠칠육 다시 이 번지 일대고요. 자연녹지 지역과 일반 상업지역 그리고 방화지구로 구분되어 있는 건설이 진행되는데요. 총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층 상가 근린시설이 한 개로 통합되어 외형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일 층은 연결되어 있고 위에 세 개 동이 각각 동마다 일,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으로 올라가는 그런 형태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주차 대수는 삼백이십팔 대, 법정 기준 이백팔십오 대보다 훨씬 더 많이 지었고요. 지하 오 층, 지상 이십일 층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공동주택 백이십 세대, 오피스텔 백오십사 실로 현재 완공을 이룰 계획이라고 합니다. 내부 평면도를 보시면요. 여기는 총 여섯 가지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십 세대씩 배정이 되고요. 아파트 평형은 전용 오십구부터 육십삼, 오피스텔은 칠십부터 칠십칠까지 되어 있습니다. 중소형 중심으로 구성이 이루어진 점이 매우 좋죠. 돋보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소사역 월드메르디앙은요, 판상형 맞통풍이 있고요. 타워형이 있습니다. 타워형은 가족 구성원끼리 독립된 생활이 우수하고요. 판상형은 맞통풍, 환기, 채광이 매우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타입 육십이 제곱미터 서, 서, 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 이루어질 예정인데, 이마트 부천 시내 경의선 뷰가 잘 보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쓰리 베이 타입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B타입, A타입도 구성은 동일하나 면적이 오십구 제곱미터로 더 작지만 배치를 남향으로 하여 우수한 통풍성과 일조량을 자랑합니다. C타입은 육십삼 제곱미터 방 세 개로 화장실 두 개 동일하며 남향 배치되어 있다. 그래서 향마다 동향이 있고 남향이 있고 서향이 있습니다. 그 부분은 원하시는 방향대로 그리고 그 타입대로 보시고 선택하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걸 다 말씀드리기가, 왜냐면 이게 다 달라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금 취향이 개인적인 개취라고 그러죠. 개취가 다릅니다. 이거는 소사 월드메르디앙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분양가 대비 이렇게 착한 가격 쉽지 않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미분양 나거나 부동산 경기가 어려워질 때 항상 이런 좋은 조건, 좋은 조건, 특별 혜택이 될 수 있다는 점, 이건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월드메르디앙이란 자체는 상당히 월드건설에서 짓는 건데 메이커가 있는 일군 건설사입니다, 여기는요. 그리고 그만큼 거래가 활성화되고 실수요자가 풍부하기 때문에 향후 미래가치의 환금성을 고려했을 때 매력적인 투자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거주 입장에서도 상당히 좋죠. 지금 절찬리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분양 속도는 상당히 빠르고, 빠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 올 모르겠습니다. 추석 연휴에 가까워질수록 아마 끝나지 않을까 저희는 이렇게 보고요. 부천역 광장과 씨지브이가 가깝고요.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세종병원, 세종병원, 카톨릭대 성모병원, 우체국 주민센터, 의료기관, 관공서, 유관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마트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유시장도 있고 쇼핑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주변의 조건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녀들 분, 분 입장에서는 교육 여건 되게 중요하잖아요. 다수의 초중고가 있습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해서 부원초등학교, 부원남초교, 진영중고교, 소명여중고교가 있어요. 그리고 인근의 시립도서관, 중동 근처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어 셔틀버스를 이용해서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소사역 월드메르디앙은요, 전철역이 총 두 개입니다. 더블 역세권 장점이 있고요. 광역교통망이 구축되어 있으며 지역 간의 이동이 탁월하다. 지티엑스 B노선이 인천에서 부천, 부평역으로 지나 여의도를 지나고 도심 중심으로 접근성이 점차 확대, 확대, 확대되는데요. 지금 지티엑스 A는 내년 십이월 정도에 지금 완공이 돼가지고 이제 시행을 할 건데, 지티엑스 B노선은 곧 공사가 시작되면요, 여기 주변에 땅값이 오릅니다. 땅값이 오르면 분양가가 오르고요. 분양가가 오르면 매매가가 상승하는 그런 현상을 보이는데요. 지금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요, 지금 매입 타이밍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동아파트 백이십 세대, 오피스텔 백오십사 실, 근린생활시설 약 백칠십팔 평이 들어오는 이런 큰 부지에 들어오는 소사 월드 메르디앙 한번 보세요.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 저희는 지금 연락처 보이시죠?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